무더운 여름에도 멋진 스타일을 사수하고 싶다면 반팔 니트와 카라 티셔츠만 입으면 문제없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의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을 때까지 많은 영감을 줄 패션 기록자 이준호입니다. 눈 깜짝하니 봄이 지나고 벌써 무더운 여름 날씨가 찾아왔죠. 가볍고 얇은 반팔을 꺼내면서도 덥다고 반팔 티셔츠만 입기에는 어딘가 좀 아쉬운 기분이 드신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. 아무리 무더운 여름이라고 해도 스타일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가볍고 시원함은 보장되면서도 꾸민 느낌이 나는 멋스러운 아이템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상엽님이 화보에서 입은 반팔 니트라 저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요. 은은한 스트라이프야말로 청량한 여름과 가장 잘 어울리는 패턴 조합인 거 다들 아시죠? 특히나 이 헨리넥 니트는 셔츠의 포멀함과 round neck의 캐주얼함을 동시에 갖고 있어 여러 아이템과 매칭하기도 정말 좋은데요. 넥 부분이 헨리넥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둥근 얼굴형이나 긴 얼굴형도 답답해 보이지 않고 다 잘 어울리고요. 이상엽님이 화보에서 입은 슬랙스 바지는 물론 면바지나 데님과 매칭해도 잘 어울리는 니트입니다. 반팔 니트는 하나쯤 소장하고 있으면 손이 정말 많이 가실 거라 적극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랍니다. 기본 라운드에 소매 배색으로 포인트를 주어 더 깔끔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니트입니다. 이 무더운 날씨에는 편안하면서도 신축성 있는 옷을 많이 찾으시잖아요. 스냅이 더해진 반오픈 디자인에 신축성 있는 부드러운 코튼 소재로 데일리룩으로 제격이에요. round neck의 베이직한 스타일이라 어떤 팬츠와 입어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코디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아이템이자 여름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죠. 특히나 밑단이 견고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단독으로 입어도 멋스럽지만 위에 여름 자켓이나 이 아우터로 걸치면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이상엽님이 입고 나온 화보를 보고 반했던 반집업 카라 티셔츠인데요. 카라와 반집업이 같이 있어서 캐주얼하고요. 스포티한 느낌과 동시에 댄디한 분위기까지 느낄 수 있어 여러 매력이 공존하는 아이템이에요. 이 티셔츠는 정말 디테일이 다 있습니다. 넥 안쪽에는 해리 테이프를 더해서 넥 늘어남을 방지할 수가 있고 카라와 소매에 프린트 컬러를 넣어서 포인트를 주었어요. 추가로 옆 트임의 디테일까지 있어서 활동성이 매우 좋은 활용도 200%의 카라 티셔츠입니다. 캐주얼한 느낌에서 좀 더 고급스럽고 단정한 느낌을 주고 싶다면 이 카라 티셔츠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자카드 조직감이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차분한 컬러감이 돋보여서 비즈니스 캐주얼룩으로 입기 정말 좋거든요. 또한 두 겹으로 마무리해 더 깔끔한 카라와 튀지 않는 메인 컬러의 단추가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. 소매는 여유가 있어서 편안한 착용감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.
우수한 신축성과 부드러운 이 촉감, 여기에 뛰어난 통기성까지 친환경 소재인 소로나로 만든 반팔 카라 티셔츠예요. 이 소재도 소재지만 깔끔한 카라와 단추 여밈 디자인이 신경을 되게 많이 쓴 느낌이 나죠. 포인트로 밑단 두 줄 스티치까지, 이 소재부터 디자인까지 완벽한 제품인데요. 더욱 가벼우면서도 밝은 베이지 컬러가 시원해 보이고 어떤 하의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면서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완성시킬 수 있는 소장 가치가 높은 아이템이에요. 이렇게 오늘은 무더운 여름에 스타일링하기 좋은 반팔 니트와 카라 티셔츠를 보여드렸는데요. 가볍고 시원하면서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이템들로 올여름 스타일리시한 패션을 완성시켜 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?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